사랑의 꽈배기 윤다훈이 사위 장세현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이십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일일 드라마 사랑의 꽈배기에서는 맹옥희, 심혜진 분, 가 오광남, 윤다훈 분의 사무실에 방문하는 모습이 담겼다. 이날 방송에서 맹옥희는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조경준, 장세현 분, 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알고 있냐고 물었다. 오광남은 경준이 일이라면 나도 안다. 당신이야말로 어디서 들었냐고 되물었다. 맹옥희는 오광남이 알고 있다는 말에 안다고? 라고 놀랐다. 오광남은 박하루, 김진엽 분가 말해줘서 나도 안다며 당신이야말로 어떻게 아는 거냐고 물었다. 맹옥희는 하루가 당신한테 그런 얘기를 했다고? 난 내 두 눈으로 직접 봤다며 언성을 높였다. 이에 오광남은 직접 봐? 라고 의아해했다. 맹옥희는 그래. 내 눈으로 조경준이 신도희, 김주리분, 랑 그 둘의 자식 원별이랑 있는 걸 봤다고 소리쳤다. 오광남은 놀라며 그게 무슨 소리냐고 했고, 맹옥희는 조경준이 신도희와 함께 낳은 아들과 두 집 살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렸고, 오광남은 분노했다. 이후 조경준은 주차장을 걸어가다 웬 낯선 남자들의 손에 이끌려 봉고차에 강제 탑승하게 됐다. 조경준이 도착한 곳에는 바로 오광남이 있었다. 조경준은 자신을 납치한 사람이 오광남임을 보고 아버님이라고 놀라며 끝맺었다. 한편 예고편에서는 오소리가 두 사람 용서 안 해. 그 증거 반드시 찾아낼 거야 라고 말하며 다음 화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앞서 오광남은 자신을 내쫓으려는 박하루에게 내가 쫓겨나면 너도 쫓겨나는 거다. 둘 다 쫓겨났으면 좋겠냐라고 쏘아붙였다. 박하루는 좋아요. 그럼 이렇게 하시죠. 조경준을 차기 회장으로 올리지 마라. 회장님께 돈을 받았다면서 금고에 있는 돈을 수시로 꺼내 쓰더라. 그 정도면 충분할 거라고 전했다. 오광남은 모든 책임을 경준이에게 지게 하자 이거야? 너 이렇게까지 해야겠냐. 소리를 생각해서라도 이렇게 해선 안 되지라고 했고, 박하루는 그럼 조경준이랑 손잡고 내려오시던가요. 아니, 저랑 셋이 손잡고 동방을 나가면 되겠다고 완강히 의견을 피력했다. 오진주 기자 스타인 스타뉴스 닷컴.